이럴 수가. 임영웅 드론 라이트쇼가 또다시 멈춰섰습니다. 수천 대의 드론이 한강 하늘을 수놓을 예정이었지만 비라는 변수 앞에서 결국 일정을 다시 미루게 된 것인데요. 십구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뚝섬 한강공원에서 펼쳐질 예정이던 초대형 이벤트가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 여덟 시로 급히 변경된 사실이 전해지자 팬덤은 충격과 아쉬움에 휩싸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이번 주간 예능 화제성 순위 일 위를 차지하며 아이돌 팬들마저 충격적이라는 반응을 보일 만큼 엄청난 화력을 입증했습니다. 과연 이 모든 현상 뒤에는 어떤 의미가 숨어 있을까요? 서울 하늘의 수천 대 드론이 빛의 군무를 펼치며 임영웅의 이름을 새길 예정이던 순간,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달궜던 기대는 갑작스러운 기상 악화 예보 앞에서 무너졌다. 뚝섬 한강공원에서 구월 십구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예정되어 있던 임영웅 드론 라이트쇼. 팬들은 이 순간을 보기 위해 지방에서 기차와 버스를 예매하고 서울 호텔까지 잡으며 온갖 준비를 다 해놓았다. 그러나 하늘은 무정했다. 오후 다섯 시부터 시작된 비 예보는 시간대별 강수 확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치솟으며 사실상 우천 확정이라는 잔혹한 선언이었다. 결국 주최 측은 드론 운행이 불가능하다는 판단을 내렸고 행사 일정은 이십일일 일요일 오후 여덟 시로 긴급히 연기됐다. 장비 고장, 낙하 사고, 관객 안전 문제까지 모두 연결된다. 비에 젖은 드론은 곧장 위험으로 이어진다. 무엇보다 수만 명이 몰려드는 현장에서 한치의 불안 요소도 용납될 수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였다. 한국공연예술대학 정모 교수는 드론 라이트쇼는 단순히 하늘에 기치를 띄우는 이벤트가 아니라 정밀한 항공 퍼포먼스다. 비 한 방울, 바람 한 줄기에도 치명적일 수 있다며 이번 연기는 불가피하면서도 현명한 선택이라고 진단했다. 하지만 팬들의 마음은 쉽게 위로되지 않았다. 지방에서 올라오던 버스 탑승객들은 이제 어떡하냐며 허탈해했고 이미 숙소를 예약한 이들은 캔슬 불가 규정 앞에서 속을 태웠다. 일부는 에스엔에스에 이틀 만에 다시 서울에 올라오는 게 가능할까라며 한탄을 쏟아냈다. 그럼에도 임영웅 팬덤 영웅시대는 위기 앞에서 오히려 더 끈끈하게 뭉쳤다. 오구티비 진행자는 직접 차편이 마땅치 않아 서울 현장에 가기 힘들다는 속내를 고백하면서도 서울에 계신 팬분들이 찍은 현장 영상을 보내주신다면 전국에 있는 영웅시대와 함께 나눌 수 있다고 제안했다.
즉각 팬들은 현장 공유 네트워크를 조직했다. 서울 지부가 전국을 책임진다는 농담 섞인 구호와 함께 각 지역 팬들은 이십일 일 다시 모이자며 마음을 다잡았다. 기다림조차 축제의 일부로 만들어버리는 놀라운 응집력이었다. 이 와중에 임영웅은 방송가에서도 또 하나의 기록을 세웠다. 한국방송통신위원회가 발표한 주간 예능 출연자 화제성 순위에서 그는 일 위를 차지했다. 에스비에스 예능 섬총각 영웅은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임영웅 현상을 증명하는 프로그램이었다. 이 위 전현무, 삼 위 김종국, 오 위 유재석 등 대한민국 예능계를 장악한 쟁쟁한 스타들을 제치고 임영웅이 선두에 오른 사실은 충격적이었다. 예능 평론가 이모 씨는 트로트 가수의 예능 일 위는 전례가 드물다. 이는 임영웅 개인의 매력과 팬덤의 결집력이 동시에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분석했다. 음악 방송에서도 임영웅은 아이돌 팬덤을 충격에 빠뜨렸다. 인기가요 무대에서 선보인 순간을 영원처럼은 관객들을 열광케 했다. 영웅이 형 노래 너무 좋아요. 특히 중학생 팬이 남긴 댓글이 화제가 됐다. 친구들한테 다 추천할게요. 기존 아이돌 팬들이 도저히 문자 투표에서 상대가 안 된다며 손을 들 만큼 임영웅 팬덤의 화력은 막강했다. 다시는 붙고 싶지 않다. 임영웅 팬덤은 진짜 대박 같은 반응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새로운 권력 지형의 증거였다. 이 기세는 콘서트로 이어졌다. 서울 콘서트 티켓은 십사만 석 매진에 이어 십칠만 석으로 확대됐으나 여전히 피케팅이라는 신조어를 낳을 만큼 티켓 확보는 하늘의 별 따기였다. 실패한 팬들은 이제는 에이아이가 대신 티켓을 사줘야 한다고 호소했고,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에이아이 티켓팅 대행 서비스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오갔다. 업계 관계자는 임영웅 콘서트는 더 이상 단순 공연이 아니라 사회적 현상이라며 티켓팅 방식 자체를 바꿔야 할 정도의 파급력을 지녔다고 평가했다. 드론 라이트쇼 연기는 팬들에게 큰 아쉬움이었지만 오히려 임영웅 신화의 서사를 더 깊게 새겨 넣는 계기가 됐다. 기다림마저도 의미 있다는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영웅의 시대를 만들어가는 주체적 선언이었다. 이로 인해 연기된 건 아쉽지만 오히려 더 큰 의미가 생겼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영웅님을 위해 기꺼이 다시 모일 것이다. 결국 이번 사건은 하나의 교훈을 남겼다. 방송, 음악, 콘서트, 드론쇼까지 비 한 방울도 막을 수 없는 이름, 임영웅. 어디서든 그가 등장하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공연이나 이벤트가 아니라 사회적 사건으로 기록된다. 임영웅의 팬덤은 단순히 음악 팬덤이 아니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한다. 이제는 대한민국 문화 권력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다. 구월 이십일일 일요일 밤 하늘은 다시 열린다. 수천 대 드론이 임영웅의 이름을 수놓을 그 순간 팬들은 다시 한강으로 모여들 것이다. 비록 잠시 늦춰진 하늘의 축제는 오히려 더 뜨겁고 더 눈부신 영웅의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솔직히 말해 이번 드론 라이트쇼 연기 소식을 접했을 때 저 역시 아쉬움이 크게 밀려왔습니다. 수많은 팬들과 마찬가지로 한강 하늘을 수놓을 그 장관을 직접 보고 싶다는 마음이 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조금 늦춰진 기다림이 오히려 더 큰 감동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 앞에서 우리는 늘 놀라운 순간을 경험해왔고 이번에도 분명 그럴 것이라 믿습니다. 어쩌면 이 아쉬움마저도 팬들과 함께 나눌 또 하나의 특별한 추억이 되지 않을까요? 이로 인해 잠시 늦춰진 드론 라이트쇼, 그러나 임영웅의 질주는 멈추지 않습니다. 예능 출연자 화제성 일 위, 음악방송 장악, 전국 투어 매진 행렬까지. 이 모든 것은 영웅 시대라는 거대한 흐름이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구월 이십일일 한강 하늘을 가득 메울 드론들이 그려낼 단 하나의 이름, 임영웅. 팬들은 이미 다시 한번 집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소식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임영웅의 모든 순간을 함께하기 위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영웅의 시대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